안녕하십니까? 생애의 빛 5분 산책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새 계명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지요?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뜻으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예수께서 새 계명을 주셨으니 원래 주셨던 십계명은 폐했거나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이 된 것일까요? 과연 이 새 계명을 주신 이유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새 계명에 대해서 말씀하신 부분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요한복음 13장 34절에 그 말씀이 있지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같은 사도 요한이 요한 1서에서 다음과 같이 부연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요한 1서 2장 7절부터 10절까지 있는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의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다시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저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두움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니라. 빛 가운데 있다 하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새 계명이라는 말은 원래 있는 십계명을 없애고 새로운 것을 준다는 의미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을 했을까요? 그것은 십계명의 의미가 원래 사랑하라는 의미라는 사실을 다시 부각시켜주는 것입니다. 첫째부터 넷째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우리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다섯째부터 열째까지는 사람을 향한 사랑을 말하는 계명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 10절에 말씀하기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계명을 지킨다고 하면서 서로 미워하는 것을 보고 계명의 원래 의미를 알라고 지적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다섯째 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부터 내 이웃의 물건이나 아내를 탐내지 말라는 열째 계명까지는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지키려고 하지만은 하나님께 대한 계명은 소홀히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들은 다른 종류의 신이나 우상을 마음속으로 섬기는 일, 즉 다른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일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할 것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날을 기억하여 지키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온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계명에 대해서 더 잘 알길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정말 마음 가운데 하나님 이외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경험을 하십니까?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 마음 가운데 없는, 정말 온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경험을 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는 그런 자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 우리가 그런 일을 어떻게 하느냐고요? 우리 힘으로 못하죠. 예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실 때 그 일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오해가 퍼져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교회와 가르침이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깊이 성경을 알고 싶으십니까? 저에게 전화하십시오. 그리고 성경 공부 과목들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깊이 연구하십시오. 각 주제마다 성경이 말씀하는 참된 진리를 연구하고 이해하십시오. 성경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오, 저에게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